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할까요? 네. 제목만 들으면 찬양하는 법, 세미나를 하시려고 그러나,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우리 홍현설 지휘자님이 전문가시기 때문에, 또 우리 음대를 나온 우리 반주자, 또 우리 솔리스트 이런 분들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는 뭐 노래하는 법, 발성하는 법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예. 저는 오늘 다른 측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일까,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찬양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존재의 의미와 목적이 다 있습니다. 길가에 있는 작은 돌멩이라 하더라도 그 자리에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은 없습니다. 모래도 자갈도 풀도 나무도 그 자리에 있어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에요. 그 존재의 의미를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것을 하나님 정한 곳에 두신 것을 우리가 그냥 인정해 드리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인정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도 인간의 몸속에 필요 없는 것은 하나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장기 중에, 여러분 몸 신체 중에 필요 없는 거 있을까요? 제가 앞에서 말했으니까 더 이상 말을 못하겠죠. <laughs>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맹장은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맹장 없으신 분 이렇게나. 아, 괜찮아요, 뭐 어때요? 예, 맹장 이거 많잖아요, <laughs> 그죠? 예, 제가 어릴 때 어르신들이 그랬거든요. 아예 맹장 그거 없어도 돼. 그죠? 위장, 십이지장, 대장 끝에 있는 게 맹장인데, 여러분 소화가 다 되고 나니까 맹장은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 맹장 필요 없어. 없어도 괜찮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 근데 연구를 해보니까 맹장이 장내의 유익균을 보관하는 장소래요. 그래서 맹장으로 인해서 소화가 촉진되고 대장, 위장, 십이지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거를 넣으셨을까요? 안 넣으셨을까요? 안 넣은 거예요. 하나도 필요 없는 건 없어요. 교회도요, 여러분, 아유 목사님 저는 그냥 있으나 마나 <laughs> 별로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이 제단에 불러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필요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부흥의 세대를 이끄는 우리 어르신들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땀 흘리셨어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늘에 계신 서정달 목사님이 기억하시고 우리들이 후배들이 보고 있잖아요. 근데 자꾸 왜 그냥 난 필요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뜻이 계셔서 수많은 교회 중에 이 교회로 부르셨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요, 필요 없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세상의 모든 만물과 인간의 장기와 기관도 쓸모가 있고 존재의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은 이 땅에 왜 존재하는 것일까? 땅 따먹기 하고 미사일 쏴가지고 <laughs> 예? 참 뭐 뺏고 우크라이나 침공해가지고 땅 뺏어서 곡식 확보하고 그러라고 인간을 이 땅에 보내셨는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이사야서 43장 21절을 같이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 땅에 창조하신 이유는, 우리의 존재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존재의 의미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헌신하시는 사랑하는 연합성가대 여러분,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존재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화음보다도 더 중요하고요, 어떻게 보면은요 자세보다도 더 중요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입으신 예쁜 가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이 존재, 우리가 왜 찬양하는지, 왜 우리가 성가대를 하는지 이거를 분명하게 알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 성가대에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가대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존재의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왕으로 고백하고 주인으로 찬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이 하나님 찬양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찬양이 무엇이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해요. 첫 번째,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따라합시다. 창조하신 섭리대로 사는 것이 찬양입니다. 그래요. 우린 찬양하면 뭐부터 떠오르냐면 음악, 노래, 악기, 이런 게 생각이 나요. 그렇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뜻한 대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정하신 그곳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말할 수 있고 가락을 지어 노래를 부를 수 있고 악기를 연주해서 여러분 이 찬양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축복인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들여다보니까 자연 만물은 여러분 입이 있어요, 없어요? 입이 있어요, 없어요? 그럼 입이 없다는 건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너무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자연의 모든 만물들은 인간 빼고 입이 없어요. 입이 없다는 거는요, 노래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자연의 모든 만물들, 돌덩이, 나무, ip사귀, 얘네들이 다섯 줄, 그걸 뭐라 그래요? 예? 그래요. 제가 이렇게 비전문가라서 <laughs> 오선지에다가 예? 음표를 그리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입이 없고 악보를 그릴 줄 모르고 악기를 연주할 줄 모르는 세상의 모든 만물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 한번 3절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자, 그래요. 아니, 인간에게 찬양하라고 하는 건 설교 많이 들어서 알겠어요. 그죠? 그래, 입이 있고 악기도 연주할 줄 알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우리가 인간으로서 창조된 피조물로서 하나님 찬양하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해도 찬양하고 달도 찬양하고 하늘도 찬양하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7절 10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7절 10절 시작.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여러분, 이들도 다 뭐 하라는 거예요? 찬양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입이 없는데, 악보도 그릴 줄 모르는데, 악기를 연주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찬양하라고 하시는지 주님이 지금 너희들도 찬양해라 그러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을 해봤어요. 이게 도대체 뭐를 의미하는 걸까? 이들에게서 원하시는 하나님 찬양은 무엇일까? 깊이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구나. 아까도 처음 말씀드렸죠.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은 다 존재의 이유가 있다 없다? 있다. 존재의 의미가 있다 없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의 섭리대로 돌은 돌의 역할, 나무는 나무의 역할, 바다는 바다의 역할, 하늘은 하늘의 역할을 다 감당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오늘 시편은 얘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것이 찬양입니다. 자, 예를 들면은 태양은 창조의 목적대로 뭐 하는 거예요? 세상을 밝게 하고 비추는 게, 그게 태양의 목적이잖아요. 그 목적을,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실 땐 나를 찬양하는 거야. 우박은요, 단단한 얼음 알갱이가 되어 땅에 내리는 것, 그것이 우박의 역할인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받으시는 찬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노래 부르고 악보에 맞추고 화음을 쌓고 악기를 치는 게 찬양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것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모두 받으시느냐? 창조의 목적대로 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고 오늘 시편 148편은 가르쳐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입장에서는 아니, 너무 뜨거운 햇볕 견디기가 어려운데요. 그 살 타고요, 살갗 벗겨지고요, 피부에 막 병 생기고, 광풍이 불어닥치면 바다를 건널 수가 없게 되고, 하늘에서 비가 세차게 내리면 운전하기도 참 위험하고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건 인간의 입장에서야. 인간의 편리한 입장에서 볼 땐 그런 거지, 하나님 보실 때에는 세차게 내리는 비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해요. 우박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한 거예요. 광풍이 불어야 될 때 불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우리 입장에서는요, 태풍이 안 불었으면 좋겠어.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태풍이, 여러분, 태풍을 만드신 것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왜 만들었어요? 필요하시니까 만든 거예요. 그 태풍은 자기의 사명 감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태풍으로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우리는 태풍하면 막, 아, 태풍이 온대. 막, 왜 오는 거야? 안 오면 좋겠지. 근데 태풍이요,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거센 바람과 파도를 동반하는 이 태풍은요, 첫 번째, 바닷물을 익혀 해수를 순환시킨대요. 그래서 여러분, 적조 현상을 없앤다는 거예요. 적조 현상 생기면 어떻게 돼요? 물고기 다 죽어요. 여러분, 이끼로 가득하게 됩니다. 또한 바닷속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해조류와 어류를 풍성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바닷물을 순환시키니까 산소가 풍부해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강한 태풍과 바람과 비가 대기 중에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씻어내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지구는 항상 에너지가 불균형이래요. 어느 쪽은 에너지가 되게 많고 어디는 에너지가 없는데, 이 태풍이 발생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지구의 에너지를 불균형에서 균형으로 잡아주는 거래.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우리 입장에선 불편한 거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태풍은 필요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필요 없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만든 모든 것들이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는 찬양받으시는 것이다. 여러분, 시편 148편을 쓴 이 시편 저자는요, 그 창조의 비밀을, 찬양의 비밀을 알았던 것입니다. 온 세상 만물이 그 자리에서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라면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진짜 제대로 찬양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 찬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옆사람에게 한번 축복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진짜 받으시는 찬양은요, 당연히 성가대, 찬양단, 중창단 다 하나님 귀하게 받으시는 찬양이지만은, 하나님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찬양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에도 말씀하셨잖아요. 예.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예배와 찬양은 어떤 형식이 아닙니다. 어떤 짜여져 있는 각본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그 생애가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요 예배라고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가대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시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창조의 목적대로 왕 같은 제사장 되시고 제사장 나라가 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왕 되심을 찬양하는 본이 되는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 뭐냐? 따라합시다. 겸손하게 사는 것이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겸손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찬양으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악보도 그리고 악기도 연주하고, 예, 그런 것도 정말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지만은 겸손하게 창조의 섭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래요. 입으로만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여 부르는 것만이 하나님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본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드러내는 것이라고 오늘 시편 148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인간의 창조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하나님이 인간을 뭐로 만드셨어요? 네? 마그네슘으로 만드셨어요? 구리로 만들었습니까? 뭐로 만드셨어요, 인간을? 인간을 만들 때에, 창조할 때에 재료가 있는데 그게 바로 흙이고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갈 때에 여러분 생기가 돌았다고 기록돼 있어요. 인간은요, 땅의 재료인 흙과 하나님 호흡의 결합이 인간입니다. 인간의 재료를 잘 기억할 때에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비밀을 알 수가 있어요. 무엇이냐? 흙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흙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장례식 때 흙으로 온 인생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하면서 제가 선고하잖아요. 흙은 흙으로, 티끌은 티끌로, 먼지는 먼지로 돌아갈지어다. 그러면서 여러분 죽음을 선고하고 장례의 맨 마지막에 이걸 선고함으로 장례가 끝이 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흙에서 온 존재라고 하는 거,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이게 바로 창조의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흙을 무엇이냐? 여러분, 흙은요 연약합니다. 부서지기 쉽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강한 존재로 만드셨으면 강철로 만드셨어야죠. 그런데 우리는 강철이 아니라 흙으로 지어진 존재. 왜 그랬을까? 우리 보러 깨달으라고 그렇게 지어주신 거예요. 너희는 언제든지 부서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 힘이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면서 살아라. 잘나면 얼마나 잘났고, 잘하면 얼마나 잘하고, 난 언제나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 하나님이 생기를 넣어주시지 아니하면 일어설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살라고 하나님은 수많은 재료들 중에 일부러 흙을 선택하셔서 인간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밤이 되어 피곤하면 잠을 자야 하고 아픈 신호가 오면 쉬는 것이 창조의 섭리대로 사는 지혜로운 인생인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연약하고 부서지기 쉽고 으깨지기 쉬운 흙과 같은 인생이라고 하는 자각을 가지고 겸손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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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져라, 그렇게 사는 것이 내가 받을 너의 찬양이니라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가대, 우리 헌신하시는 우리 성가대, 조원교회는 없어. 딴 교회를 가보니까 성가대가 교만해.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 아주 교회를 들었다 놨다가 좌지우지 아주 다. 우리 교회는 없어요. 딴 교회 가니까 있더라고. 우리 교회는 얼마나 은혜로운지 참 신앙으로 훈련돼가지고. 여러분, 가운은요 아무나 입는 게 아니에요. 성직의 한 축을 맡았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귀한 사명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되고 그것이 교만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귀한 성의를 입었다면 더 낮아지고 겸손하게 기도로 준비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그 찬양을 하나님이 귀하게 받아주시고 은혜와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조원교회가 겸손하게 하나님 섬기는, 하나님은 그 겸손을 찬양으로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겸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앞에서 다 얘기를 했어요. 돌은 돌멩이, 나무는 나무가 거기에 위치한 목적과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곳에다 두셨다고 그랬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요, 그 땅에 두신 이유, 그 자리에 주신 이유, 장로의 안수를 받게 하신 이유, 목회자로 세우신 이유, 하나님께서 뜻과 섭리 가운데에 뜻이 계셔서 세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맡겨주신 사명 감당해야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할렐루야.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 고관들, 재판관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노래하고 악기 연주하고, 그렇게 성가대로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겠지만은 왜 거기다 굳이 재판관, 왕, 위정자, 고관들 이렇게 써놨을까요? 여러분, 이들은 다 보면요, 뭐예요? 직분이 있는 자들이잖아요. 왕의 사명, 고관 대직의 사명, 재판관의 사명, 백성들의 사명, 각자 삶의 터전에서 각자 맡은 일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왕은요, 자신에게 맡겨진 영토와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잘 보호해 준 게 그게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 되고요. 재판장은요, 불의하게 하지 말고 바르게 하고 정의롭게 하고 옳게 재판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백성들은 자기가 맡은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고관들은요, 백성들의 혈세를 뜯어내고 피고름을 짜내고 뇌물을 받아 챙기고, 재판관들은요, 자기에게 돈 주는 사람에게 유리하게 재판하고, 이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가대를 비롯하여 우리 장로님들, 우리 모두에게는 직책이 있습니다. 직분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서 가진 직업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 뭐냐? 맡겨진 직분과 세상에서의 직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시편 147편은요, 찬양의 세계관을 확 넓혔어요. 도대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이 뭐냐? 악기를 잘 연주하고 노래 잘하는 게 그런 게 찬양이냐? 물론 그것도 하나님 찬양이지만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직분을 잘 감당하고, 겸손하고 낮아져서 창조의 섭리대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진짜 받으시는 찬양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도요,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처럼 어딜 가든지 여러분 성실하고 정직하게 장사하시고 사업하시고 직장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잖아요. 그런데 아유, 저 흉내만 내지 기독교인 아니네. 흉내만 낼 줄 알지 진짜 아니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나는 인간으로서 하나님께 맡은 바 직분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될까 깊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오늘 이 148편에 담긴 이 찬양의 핵심 이 생각을, 사상을 우리 성가대 마음속 깊이 새기고 앞으로 1년 동안 이 성가대의 사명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는 과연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찬양하고 있는가? 내 삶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인가? 성가대에서 불렀던 찬양만큼 내 삶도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인가? 늘 생각하면서, 이미 담임 목사 눈에는 하트 뿅뿅 100점짜리 성가대지만 저는 하나님 앞에서도 100점짜리 성가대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 성가대를 잘 감당하고, 여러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2시간 일찍 나와가지고 연습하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예. 그러나 이 사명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이 갑절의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고 온전히 주를 찬양하는 우리 하나님 백성, 삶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과 성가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